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코드업 기초 100제 4번 문제 풀이해 보겠습니다. 코드업 4번 문제로 왔습니다. 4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작은 따옴표를 출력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특수한 형태의 출력 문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특수한 형태의 출력문에는 이렇게 따옴표까지 출력해라 라는 거였습니다. 따옴표까지 출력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나와 있는데 보시면 프린터 함수로 따옴표 문자 이렇게 생긴 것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역슬래시 따옴표를 출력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역슬래시 한번 본 것 같은데 앞 시간에 역슬래시 n이라는 걸 했었습니다. 그것은 줄을 바꿀 때, 그래서 개행 문자라고 했었죠. 줄을 바꿀 때 역슬래시 n이라는 걸 썼었는데, 아, 역슬래시 다음에 특수 문자가 오게 되면 그런 특수한 기능을 하는구나. 이거는 따옴표를 적게 되면 따옴표가 출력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예시로 설명이 되어 있죠. 프린터의 큰 따옴표와 큰 따옴표 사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큰 따옴표와 큰 따옴표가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 하게 되면 요 따옴표가 출력된다 라는 뜻이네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다시 Dev C++로 들어와서 여기 new 눌러서 소스 코드, 그리고 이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다가 우리는 뭘 하자고요? 이 자리에다가 printf 하고 끝날 때는 세미콜론. 자, 여기에 요거와 같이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러면 맨 처음에 큰 따옴표를 적어주고 큰 따옴표 안에 역슬래시 따옴표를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 안에 있는 글자인 얘가 출력이 되는데 얘는 뭐라고 했죠? 역슬래시 따옴표이기 때문에 escape 문자로서 이 작은 따옴표를 출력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컴파일하고 실행했더니 아, 저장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1004로 저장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출력이 됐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만 딸랑 남아있죠. 이렇게. 요게 작은 따옴표가 출력된 거입니다. 있나요? 자, 그러면 작은 따옴표를 두 개 출력하고 싶어. 그럼 여기에다가 또다시 역슬래시 따옴표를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이번에는 몇 개가 나왔죠? 하나, 하나가 나온 거죠. 그럼 큰 따옴표를 출력하고 싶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큰 따옴표. 그럼 여기에다가 뭘 넣어줘요? 큰 따옴표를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큰 따옴표를 넣어줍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에서 모든 이게 편집 프로그램에서 IDE에는 이렇게 자동으로 짝을 지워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Shift 누르고 이렇게 따옴표를 한 번 눌렀는데 따옴표가 몇 개가 들어갔어요? 두 개가 들어갔죠. 그러면 얘하고 짝은 얘고, 그죠? 근데 얘는 하나 남기 때문에 오류가 생깁니다. 이런 것들은 잘 지워주세요. 그리고 또 다시 치면 또 두 개가 들어갔죠. 이런 것들 잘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밖에 있는 따옴표는, 여기 프린트문에 해당하는 특수 문자이고, 그 다음에 안에서 요만큼, 요것도 지울까요? 이만큼은 내가 출력하겠다라는 뜻이죠. 밖에 따옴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안에 있는 글자를 출력하겠다라는 건데 어떤 거? 역슬래시 n, 역슬래시 쌍따옴표, 역슬래시 쌍따옴표, 요걸 출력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double quotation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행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실행을 했더니 이제는 아까와 달리 뭐가 나오죠? 이렇게 따옴표가 두 개짜리로 바뀌어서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까? 네. 그래서 내가 따옴표를 출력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역슬래시 다음에 따옴표를 누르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우리는 이렇게 Hello World 양쪽에 작은 따옴표, 그죠? 이게 출력되도록 해라. 출력 형식에 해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대로 출력해라 라는 거죠. 그러면 이 사이에다가 뭘 넣어주면 될까요? 그렇죠. HELLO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실수하지 마시고 이것도 바꿔줍시다. 작은 따옴표로, 작은 따옴표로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바꿔줍시다. 이해됐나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출력되는데 역슬래시 n, 아, n이 아니죠. 역슬래시 따옴표, 역슬래시 따옴표 이렇게 돼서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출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출력이 잘 됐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제출을 하러 가볼게요. 요만큼 복사를 합니다. 아니면 컨트롤 A 눌러도 된다 그랬죠? 컨트롤 C. 다음에 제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출 버튼, 여기 소스 제출 가면 자, 여기에서 컨트롤 V 그리고 제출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벌써 정확한 풀이라고 나오죠. 정확한 풀이. 네, 여기서 4번 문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